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영혼을 꼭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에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보겠습니다. 시편 삼 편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사 절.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사, 사 절. 찾으신 줄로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멘. <clears throat> 시편 삼 편, 이 편은 자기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피해서 도망가는 그런 신세였을 때 글을 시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주변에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인간이 왜 왕인데도 불구하고 왕 옆에 도와주는 사람이 너무 없음으로써 나의 대적이 이렇게 많습니다. 어찌 그리 많은지, 어찌 여기 봐도 대적, 저기 봐도 대적, 집안에 가봐도 대적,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해도 그것도 대적. 모든 사람들이 다 대적자로 보입니다. 그래서 표현이 이런 표현입니다. 어찌 그리 많습니까? 그리고 나를 치는 자가 뻘떡 일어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절에도 그보다 더 많은 나의 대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느냐? 당신이 하나님을 믿지만 당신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요, 우리의 손에 죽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얘기를 귀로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러니까 그가 다윗의 마음속에 탁 불릴 듯 일어나는 것이, 야, 너희들이 아무리 칼을 가지고 창을 가지고 말로 나를 모략 중상을 해도 나는 이런 사람이 있다. 나는 이런 분이 있다. 뭐라고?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시요, 하나님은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입니다. 고개를 숙인 자가 아니라 머리를 뻗쩍 쳐들게 하는. 여러분, 우리가 교통사고를 당하면 목에 기부스하거나 목에 이렇게 뭐 안대를 막아주지 않습니까? 그거 없으면 우리 고개를 푹 쓰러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참 우리 머리가 무거운 건 아는데 이 무거운 머리를 지탱해 나가는 게 목이에요, 목. 이 목이 힘이 없으면 고개를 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목도 딱 만지시면서 고개를 들 수 있다. 머리를 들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아름다운 말도 많지만 다윗에게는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이 너무너무 많아. 많은 사람이 자기를 따르는 게 아니고 왕인데도 불구하고 이 압살롬 인물도 잘생기고 말도 잘하고 정치적인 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다윗보다가 압살롬을 따른 사람이 훨씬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쭉 쫓아내고 축출해내고 내가 왕이 되겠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열분이 나는 거야. 안 그렇겠습니까? 아직도 뭐 다윗도 그렇게 나이가 많은 입장은 아닌데.
자, 그래서 삼 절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기에 중요한 것은 나의, 내가 나의 목소리로 다윗이 직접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의 성산에서 하나님은 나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오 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아멘.
내가 자는 것도 내가 깨어있는 것도, 여러분 사람이 불안하면 잠이 오지 않지 않습니까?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룻밤 푹 자는 게 그게 정말로 복 중에 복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룻밤 여덟 시간 푹 자고 나면 아침에 날아갈 듯 한다면 그게 건강이 회복되는 거예요. 어제 우리 발 마사지를 했지만 이 잠 못 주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발 마사지 받고 나니 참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 아마 여러분 해보면 이제 그런 느낌이 많이 올 거예요. 잠 잘 자는 게 정말로 복 중에 복이다. 우리에게 암 환자도 도우지만 가끔씩 또 일반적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아마 그런 좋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 어제도 이십육 명인가 했어요. 어, 원래는 오버된 거예요. 실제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래서 참 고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집사님이 연락했던 그분들이 오셨더라. 왔냐고 그랬어요. 아이고 어떻게 오셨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 당신의 교회는 큰 교회인데 이런 거 안 하냐? 아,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야, 이 하양에서 이렇게 해 주어서 너무 고맙다고.
너무 큽니다.
또 오세요. 그래서 예, 또 올 겁니다. 또 자기 동생도 데리고 오늘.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
어제 동생도 왔는데 치과 간.
아, 예. 전도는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 서로 데리고 오는 것. 우리가 전도합시다. 하나님 믿으세요. 교회에 오세요. 이 얘기도 중요하지만 진짜 천당을 보여주는 거예요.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전도할 때 바로 그겁니다. 내가 천국을 보여주겠다. 천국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천국에 대한 이해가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자기의 부모를 하나님처럼 잘 공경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도 그 마음을 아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아멘.
부모를 잘 공경하는 자들이 하나님도 잘 공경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다시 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또 누우면 잠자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도 누우면 잠잡니다. 그냥 코 골고 아내는 여보 좀 돌아 누우세요 갈 정도로. 그 뭐 잠자는 게 참 보배요.
여러분, 잠 잘 자는 게 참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성경에도 그렇잖아요. 낮잠 자고 설교 시간에 졸으라는 그 말이 아니라 깊은 잠을 자는 사람이 주님을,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자다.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이런 대적들이 누워 잘 때도 깨어 있을 때도 참 많이 오는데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십니다. 아무리 자기 아들이 대적같이 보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가는 곳곳마다 대적하고 손가락질하고 조롱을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인 것을 확실하게 믿고 주님의 뒤를 잘 따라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육 절. 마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습니다. 천만인, 만만인, 천만인, 많은 사람, 사람의 숫자를 세아릴 수 없는 사람이 나를 에워싸 진치고 포위하고 그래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이유가 뭐냐? 칠 절. 일어나십시오. 누가? 하나님이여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십니다. 다윗의 마음에 확신이 생긴 거예요. 저렇게 수천만의 인구들, 사람의 숫자리로 헤아릴 수 없는 사람이 나를 포위하고 이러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윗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후서 사 장. 자, 고린도 후서 사 장에 보면 다윗도 똑같은 표현을 했습니다. 위대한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확실한 겁니다. 자, 얼마나 이 바울이 그 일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는지. 자, 고린도 후서 사 장 팔 절. 사 장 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 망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렇게 포위당하고 믿음의 사람들 답답한 일이 있더라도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극히 나를 보호해 주신다.
여러분, 다윗도 그런 확신을 가지고, 바울도 그런 확신을 가지고, 나와 여러분도 그런 확신을 가지고 믿음 생활의 승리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팔 절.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십시오. 여러분, 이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천만인이 대적이 보이고 천만인이 원수 같고 천만인이 칼 들고 창 들고 다윗에게 찾아와서 손가락질하고 조롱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에 뭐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확신이 있으니까 뭐가 생기냐? 하나님, 저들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복을 내려 주십시오. 이 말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이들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저들이 무지해서 그렇습니다. 저들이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그럼 왜 우리는 생명이 어디에 있기 때문에 그러냐? 자, 두 성경 귀절을 한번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 자, 요한복음 두 군데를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이십육 절. 자, 읽어봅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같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안에도 생명을 주셨다. 이 생명의 씨앗, 생명의 열매를 주님이 나에게 주심으로써 오늘도 우리는 그 생명을 하나님부터 보호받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 장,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주신 은혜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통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어려움도 있고 가족들이 나를 버리는 것 같고 어떨 때는 나 혼자 비실비실 하는 것 같아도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곁에 오셔서 내 어깨에 기대라, 내 안에 안겨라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우리가 예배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시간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의 복을 주시는 시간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오늘 다윗이 여러 가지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조롱하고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의 대적자가 많아도 이들보다 더 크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내 주변에 질병도 많고 환난도 많고 역경도 많고 수많은 것들이 나를 향하여 엄습해 오고 내 몸은 하나이지만은 질병은 수만 가지의 질병들이 내 몸을 침투하여 어떨 때는 가장 무서운 암까지도 내 몸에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위기와 질병과 아픔들을 막아내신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주여, 오늘도 생명을 하나님의 손에 있사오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믿음의 복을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 어디서든지 주의 말씀대로 잘 살아 주님 영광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 종일토록 주 안에서 믿음의 복을 주시고 오늘 또 발반사 사역이 있습니다. 봉사하고 아끼고 섬기고 즐거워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사 우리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암 환자들을 잘 돌아보는 시간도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자동적으로 이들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